또 주시는데?
나는 유마딘이다. 서천 꽃게잡이 편.
꽃게! 꽃게 대박! 여기 전방! 전방! 오케이! 어디? 오케이 잡았어. 진짜 널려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꽃게 금어기가 풀렸다는 사촌 언니 형부의 전화 한 통. 바로 따라 나선 꽃게잡이. 서천으로 출발합니다.
꽃게 잡으러 출발!
오늘 과연 풍년일까요?
연습.
장갑 끼고 딱 준비를 하고 있으라는 형부. 한 마리의 게도 놓치지 않겠다는 그 마음.
아니, 너무 넣으면 안 돼. 넣으면 도망가고. 가만히 있어. 갈 때까지. 아니지!
놓쳤다! 꽃게가 생각보다 빠릅니다. 놓치면 형부한테 혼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뜰채 깊숙하게.
이런 거 확 넣어야 돼.
확
너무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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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왜 이렇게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
요렇게 해가 지고 난 후에 라이트를 비추면 떠다니는 게들이 보입니다.
잠깐만. 아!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요! 근데 얘가 안 나오는데? 언니 어떡해? <laughs> 내가 또 있대, 또 있네. 근데 안 떨어져.
이날 파도가 잔잔해서 그런지 게들이 많이 올라와 있었거든요. 뜰채로 많이 뜨긴 했는데 뜰채에서 잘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크다. 꽃게가 이걸 집었어, 근데.
한 명이 전담으로 꽃게 빼는 작업을 해줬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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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어! 얘가 있죠.
만선을 꿈꾸며 출발했는데 뜰채로 잡는 건 저희도 처음 해보다 보니 처음에 좀 놓쳤어요.
놓쳤어. 아, 너무 깊어! 와! <laughs> 좋았어, 좋았어. <laughs> 여기, 여기, 기다, 자, 자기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야, 나이스! <laughs> 여기 또 있는데. 근데, 화리 안다.
그렇지!
저기도 있는데, 저기도 있는데.
그렇지!
나이스! 언니 괜찮아? 언니, 살아있어? 엄청 커. 근데 얘가 힘이 엄청 세요. 집게가 지금 스티로폼 부시고 난리 났어. 미쳤다. 시간이 돈이다.
하나 더! 위에, 위에!
어우씨.
그래도 바다 위에 게가 꽤 많이 올라와 있었어서 첫날은 진짜 풍년이었어요.
예!
오케이.
겁나 많다. 와! 잡았어요! 응?
야.
5마리.
와, 무거워. 아이, 언니.
아니, 얘가 안 거기서 얘 한 마리 빼봐. 저기서 내가 얘 다 털을게.
잠깐만. 어. 됐다.
와, 꽃게가 바다 위에 둥둥 떠다니는데 뜰채로 하나씩 건져 올리다 보면 아이스박스가 금방 차더라고요. 2시간 정도 잡았는데 100마리 넘게 잡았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나갔을 땐 꽃게가 도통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이날은 파도도 좀 있었는데 꽃게들이 밑에서 안 올라오더라고요.
있다, 저기 있다.
나이스 캐치.
경력지!
역시 경력지.
경력지! 깊었는데도 잘 봤어.
길이 있어? 여기다.
하루만 식당이네.
여기 앞에 바다가 있어.
서천까지 달려왔더니 배가 고파서 배 타기 전에 근처 식당으로 밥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백반 2개 주세요. 네. 바다 view야. 메뉴가 엄청 많은데 백반은 2인 시키면 10,000원이고 3인 시키면 9,000원이야. 반찬이 엄청 많아. 이게 10,000원이면 진짜 많이 주시는 거긴 하다.
상이 다
그러니까 그냥 겹쳐서 놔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밥 먹으려면 팔이 길어야 돼.
근데 고기나 이런 건 없고 바닷가 약간 그런 반찬. 또 주시는데? 둘, 셋, 넷, 다, 여, 밥 이렇게 주시고.
여긴 서천 홍화와 칼국수라는 식당인데 반찬 35가지에 국이랑 밥을 따로 주시거든요. 근데 인당 10,000원이에요. 3인이 가면 인당 9,000원 받으시더라고요. 바닷가 시골 밥상 느낌이라 젓갈 종류가 많았는데 간만에 이런 밥상 먹었더니 또 맛있더라고요.
먹었습니다. 바다가 어머 뜨거워라. 웬일이야. 이게 근데 비인해변이라고 있는데 앞에서 동죽 그냥 공짜로 잡을 수 있어.
꽃게 잡고 들어오는 길인데 갑자기 무장군인들이 내려오는 거예요. 총 메고.
어머, 군인이?
여기 저희 군부대에서 나왔는데 밀입국 요새 밀입국 네.
네. 밀입국이요?
미식별 보트라며 밀입국으로 오해받아서 확인차 나왔다는데
확인하는 절차니까 놀라실
아, 우와.
특히 남편을 쫙 둘러싸는 순간 웃으면 안 되는데 저 약간 빵 터졌어요. 우리나라 해안 경계가 확실하다는 걸 느끼고 다행히 살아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특이사항 없는 것으로 대대에서도 판단해가지고 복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저 운전병 출신이에요. 2811. 1호차. <laughs>
집에 와서 꽃게잔치 시작했어요.
직접 농사지은 호박이랑 고추, 파 썰어놓고 꽃게탕 끓였는데 꽃게 몸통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와, 또 먹고 싶다. 요건 꽃게찜이에요. 너무 많이 찌면 살이 퍽퍽해져서 맛이 없더라고요.
오, 야들야들.
7분에서 10분 사이 찌는 게 맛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게장 담그려고 빠르게 꽃게 손질합니다. 게장 양념 만들기. 다시다가 들어가야 맛있어요. 찜도 하고 탕도 하고 꽃게라면에 게장까지. 진짜 며칠 동안 꽃게 질리게 먹고 나눔도 하고 당분간 꽃게 생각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가을엔 쑥게가 살이 많더라고요. 가을 꽃게 구입하실 땐 쑥게 사서 드셔보세요.
게장이랑 삼겹살.
몸통살도 꽉 차 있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겁나 맛있어. 이거 맞다. 오늘 바로 게장 만들기. 삼겹살 이게?
꽃게 배 터지게 잘 먹었는데 근데 꽃게는 사 먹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올해 특히 꽃게 풍년이라 시세가 엄청 좋대요. 제철 음식 많이 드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